자.
네.
세븐틴很好，开始。
시작!
와, 이거 너무 어려운 걸 진짜 일부러, 와.
太难了。
4, 3, 2, 1.
글쎄요. <laughs> 홈? 이게 어떻게 홈이야?
这怎么是 home 呢？
<laughs> 이게 어떻게 홈이야?
这怎么是 home？
진짜. 너무해. 어쩌나?
太过分了！
이거 정답 알려줘도 되는 거잖아요.
네.
可以说一下正确答案吗？
이거 어떻게 설명해요? 이거 어떻게 설명해?
这个怎么说呢？
그래도 지금 나왔습니다.
现
늦었지만.
아, 20초 해야 될 것 같아요.
在有正确答 案要有20秒才可以。
20초. 20초. 오케이. 다음 문제 갈게요.
네. 다음 문제.
下一个题目是17秒，
17초입니다.
진짜, 와.
네. 시작!
开始。
맞출 수 있어. 이건 맞출 수 있어.
这是可以猜对的，
맞췄어, 맞췄어, 맞췄어. 캠프파이어 나왔어, 캠프파이어 나왔어. 캠프파이어 나왔어, 캠프파이어 나왔어, 캠프파이어 나왔어.
네, 네, 네.
有，猜到了，猜到了，
네, 맞습니다.
이거 올려주시면 사랑해. 고마워요.
谢谢答对的克拉，
네, 하나 맞췄습니다.
猜对一个了。
다음 질문.
下一个提问，
시작!
开始。
이거 맞출 수 있어.
这也是可以猜对的。
할 수 있어. 아, 이 캐럿들도 얘기하잖아요. delay 때문에 늦는다고.
홍론이 제일 많은데요？
없습니다. 그래도 정답이.
没有正确答案，
빠른 거를.
正确答案是 快速。
빠른 거. 얼마나 빨랐어, 내가 지금 방금.
我刚刚有多快啊？
<laughs> 내가 얼마나 빨랐어. 아무도 몰라. 다 Run to You야.
谁都 不知道，
진짜. 서운해.
好伤心啊！
우리 케미가 이거밖에 안 돼? 안 돼?
我们的默契只有这一点吗？
2초 해달래요, 캐럿들이.
克 拉们说20秒，
이게 뭐. 빠른 거를.
네. 질문 2개 20초 드릴까요?
20초.
给你20秒吗？
애교 한번 보여주세요.
네?
看一下撒娇，
그럼 벌칙이잖아요. 저 그냥 가겠습니다, 그러면.
这也算惩罚？那我直接接受惩罚。
네, 17초입니다.
아, 진짜.
那17秒，
오케이, 다음.
시작!
开始。
오케이, 맞출 수 있어요.
这是可以猜对的了。
네.
진월차 나왔어, 나왔어, 나왔어. 이거 너무 delay 이거 인정해줘. 다 런투인데, 다 런투.
也，
다 런투. 다 런투인데 지금.
对对对，这
오케이, 이건 정답, 정답.
네.
是正确答案，
요 정도 delay는 있어야 될 것 같아요.
네, 인정하겠습니다.
오케이.
大家都猜对了。
인정해요.
아, 승부욕. 이거 어떡하지? 나 이거
胜负欲怎么办？
마지막입니다.
最后一个哦，
보이는데 시작하면 할게요.
네.
看得见，但是开始之后我再做。
오케이, 이거 맞출 수 있을 것 같아.
这也是可以猜对的。
<laughs> 마이마이? 떠내려가 나왔어, 떠내려가 나왔어, 떠내려가 나왔어, 떠내려가 나왔어.
拜拜。
딱 나왔어. 그 나오기 전에. 나왔어, 나왔어.
漂流，漂流。
나왔어, 나왔어. 나왔어, 떠내려가 나왔어.
然后，
이렇게 전투적으로 해야 되는다고?
哇，要这样拼命吗？
네.
마이마이, 이게 어떻게 마이마이지?
这为什么是麦麦？
그렇지, 그럴 수 있지.
也可以，也可以。
네. 세 개, 네, 맞추셨기 때문에 벌칙, 네, 안 하셔도 됩니다.
那可以不用做惩 罚了。
제가 너무 필사적으로 하나요?
是我太做认真了吗？
<laughs> 아, 제가 너무 필사적으로 하나요? 오케이.